안녕하세요, 검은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보조지표를 조금 안내를 해드리고자 방송을 또 켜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조지표 없이 거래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조지표의 조합을 좋아하고 굉장히 다양한 보조지표를 사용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조금 압축을 시켜드린 거예요. 오늘 괜찮은 보조지표들을 좀 압축을 시켜 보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TradingView에 들어오시면 요 지표 검색을 통해서 인디케이터를 검색을 통해서 여러 가지의 보조지표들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divergence indicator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요 RSI가 divergence indicator고요. 제가 요 설정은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라벨 이렇게 bull 그리고 베어 이런 게 뜨는 라벨은 제가 다 없앴고요. 그리고 히든 상승 diver와 히든 하락 diver는 전부 둘 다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과매도 구간을 85까지 올립니다. 그리고 과매수 구간을 과매수를 85까지 올리고 과매도를 15까지 내려줍니다. 그리고 요렇게 참고를 합니다. 그래서 85 구간에 가까이 가면 과매수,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가면 과매도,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위에서 뜨는 노란색은 히든 하락 diver, 밑에서 뜨는 캔들의 아래에서 뜨는 요 diver는 상승 diver입니다. 히든 상승 diver. 그리고 초록색과 노란색이 일반 강세 diver와 일반 약세 diver죠. 자, 그 정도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MACD는 그냥 요거 까셔가지고 놔두시면 되는데, 이 친구는 요렇게 매도 신호가 빨갛게 표시가 되고 매수 신호가 초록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인타임즈 MAN BBN 일목구름표. 자, 이 지표가 뭐냐면 이거 하나만 넣으면 MA선 5개, 그리고 볼린저 밴드, 그 다음에 일목구름표까지 넣을 수 있는 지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목구름표 이거는 제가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일목구름표는 도저히 볼 자신이 없어요. 어떻게 보는지도 모르겠고, 이거까지 넣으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낙서도 아니고, 자, 일단 그래서 저는 이거 삭제했습니다. 그래서 일목구름표 보시는 분들도 이걸 뭐 이 지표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에 설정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일단 1번 빨간색, 2번 주황색, 3번 노란색, 4번 이렇게 빨주, 노초, 파 순으로 해주시고요. 6, 7번은 없앴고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 그 다음에 윗선, 아래선 다 없앴고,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배경 처리만 했습니다. 흰색으로. 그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차트가 복잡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면 1번 이동평균선이 21선이고요. 저는 두 번째 게 51선인데 이걸 그냥 61선으로 바꿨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주황색이 61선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61선에서 보통 이 21선이 이렇게 놀아주거든요. 자, 이것까지 얘기하자면 너무 길기 때문에 저도 사실은 이 지표를 하나하나 잘 제대로 볼 줄은 몰라요. 그래서 MA선은, 그리고 특히나 위험한 게, 가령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MA가 정말 위험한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통 빨, 주, 노, 초, 파 이렇게 일렬로 정렬이 되어 있을 때 정배열이라고 하고요. 또 역으로 빨, 주, 노, 초, 빨, 위에서부터 빨, 주, 노, 초, 파라고 하면 역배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역배열 때는 하락을 조심하고 정배열 때는 롱을 보고 요런 느낌인데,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빨간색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 그러면 이렇게 차트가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절대 정배열, 역배열 이런 거 신뢰하시면 안 됩니다. 크게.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 차트의 조합으로 어떻게 매수 매도 구간을 볼 것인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짧게 15분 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 구간 넘길게요. 지금은 그냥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자, 죄송합니다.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자, 그러면 divergence가 가장 많이 보이는 시간대로 그냥 클릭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 구간을 한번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구간부터 보면 되겠네. 자, 요 위에 보시면 divergence, 강세 하락 divergence가 굉장히 크게 떴죠. 그리고 차트 패턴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도 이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Ending diagonal, 그냥 하락 세기의 모습이 나오게 되면, 상승 세기의 모습이 나오게 되면 하락을 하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divergence만 봤을 때를 한번 고려해 보자고요. 그래서 저는 이미 차트 패턴에 대해서 조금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이 모양이 상승 세기의 모양이 곧 하락을 나타내 줄 거라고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는 레벨이 된다면 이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4시간봉 기준으로, 3시간봉 기준으로 이 보조지표는 이렇게 divergence를 만들어 준다고 해서 바로 뜨는 게 아닙니다. 바로 뜨는 게 아니에요. 다만 이제 장시간 봉에서 볼 때 그렇게 늦지 않은 시간에는 뜹니다. 왜냐하면 3시간 봉이면 이 캔들 하나 만들어지는데 3시간이 걸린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충분히 여유가 있다, 시간적인. 그래서 자, 이렇게 세 번을 우리가 부딪혀졌을 때, 예를 들어서 제가 매매를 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번 부딪혔네 라고 상승 세기에서 세 번을 부딪혔고 RSI 하락 diver가 떴네, 그러면 내가 매도를 한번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볼린저 밴드를 깔아 놓은 이유가 이런 거예요. 볼린저 밴드를 찢어주는 구간이 매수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위든 아래든 일반적인 경우에 볼린저 밴드를 찢어주는 모습을 보여줄 때 매수 매도를 하시면 되는데, 이런 보조지표까지 보면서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상승 세기가 나오고 지표가 RSI가 가열되어 있는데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볼린저 밴드를 탁 찢어주는 그림이 나왔다. 이때 매도를 탁 잡는 겁니다. 그랬다면 이만큼의 하락폭을 먹을 수 있었겠죠. 이해되시죠? 자, 추가로 여기에 이런 경우는 굉장히 먹기 쉬워요. 올라왔는데 하락 diver가 딱 떴다. 그죠? 그럼 좀 늦게 뜨더라도 이 다음 시간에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볼린저 밴드를 찢어줬다. 하락 diver가 뜨고 볼린저 밴드를 찢어줬다. 그리고 MACD에는 표시가 안 되는데 이 구간은 MACD가 딱 뜨죠. 아하, 이 MACD가 이상하게 뜨네. 자, 어쨌건 이렇게 지표를 조합해서 보는 겁니다. 분명히 이 세 가지가 일치하게 뜨는 경우가 있을 거거든요. 이런 경우가 되겠네요. 하락 diver를 만들어주고 볼린저 밴드를 찢는 그림이 나왔고, 그리고 MACD도 떴다. 조금 어설프긴 한데 이런 경우 상단에 double top으로 맞았고 하락 diver가 뜨고 매도 신호가 떴다. 이런 경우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시간 봉으로 이거는 이것도 하락 다이버인데 여기는 지금 표시가 안 됐네요. 그러니까 이 divergence의 지표를 100% 확신을 하시면 안 되지만 divergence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데는 이 보조 지표가 정말 좋습니다. 자, 저는 이걸 봤거든요. RSI에서 지표로는 안 떴는데, 그래서 4시간 봉 기준으로 divergence가 뜨고, 자, 캔들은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떨어지는 그림을 충분히 보여줬고, 그 다음에 여기서 MACD로 매도 신호가 나왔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에 맞았다. 그러면서 큰 하락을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 정도의 지표, TradingView를 무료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